와, 혈압이 올랐다. 혈압이 올랐다. 야, 모으는 것도 안 모아져. 아, 판다야, 닌 그치 왜 있니? 판다는 희귀, 희귀동물이기 때문에 여기선. 왜냐하면 판다는 얻으려면 현질을 해야 된다. 존나 어이가 없네. 아, 보스전, 오케이. 오케이, 야, 야, 아니, 잠깐만, 오케이가 아니지. 이런 뭘 맛이 안 나잖아. 아, 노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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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시만. 잠시만. 아, 미안해요. 미안해요. 내가 노답이라 한 건 진짜 거짓말이었어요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제발. 야, 새로 방송 켰는 한번 발사. 아니, 야, 새로 방송 키자마자 어떻게 뒤지냐고. 씨. 야, 상관없어. 나 이제 진짜 마음대로 간다. 야, 내가 이거 쓴 적 없었지. 리볼버 내가 좀 많이 썼고, 첫 판에 좀 많이 썼잖아. 왜냐면 첫 판에 애들이 빨리 죽기 때문에. 아, 이건 내가 이 총 마나가 아까워서 내 펫을 그냥 강제 소환시켜. 뒤지세요. 어, 이런 애들 빼고. 이 뭐가 좋은 거지, 근데 궁금한 건. 땅, 따당, 따당. 좋은 게 있나 싶, 싶을 정도로. 아, 야, 아프다. 야, 이거는 마화를 근데 솔직히 말해서 데미지 이밖에 안 되는 건 알지? <laughs> 근데 존나 세. 치명타 뜨면 한 번에 사십 바퀴. 이게 좋을까?
이게 한꺼번에 모여서 나오기 때문에. 그래, 연사가 좀 빠른 게 낫겠지? 아, 그리고 저거 사용했는데 이건 좀 써봐가지고. 아, 아 그래. 그럼 이거를 쓰고 그 다음에 저걸 가져가자. 봐봐, 이게 저것보다 얼마나 좋은지. 다 부숴. 저것보다 낫다니까? 저것보다 낫다고. 저것보다, 어? 저것보다 낫잖아, 이씨. 그 대신 마나 좀 많이 들긴 하다. 야, 근데 이것도 마나 사, 이거 마나 사인데? 중요한 거? 아, 그럼 이게 더 좋은 건가? 한 번에 두 번 쏘니까. 아, 그래. 능력적으로는 얘가 더 좋네. 마나, 마나까지 비교해선 얘가 더 좋네. 하지만 샷건도, 이 샷건은 이길 수 없다. 사실 이건 샷건이라 보긴 마, 마법, 활이라고 볼 수 있는데. 어차피 나는 보상 따윈 상관치 않는다. 오! 도적아! 너도 스킨을 오늘 꼈구나. 니가 나와서 뭐해, 렌치야, 어? 넌 좋지도 않잖아. 마나만 날렸다. 따당, 따당. 역시 총 중에 안 좋은 총은 없어. 아, 한 개 있긴 있다. 추적. 근데 말해주기 싫어. 왜냐하면 자신이 없어. 그, 만약에 그거 뭐뭐 하면 좋잖아요 하는 그런 게 달리면은, 어차피 달릴 필요도 없겠지만 달리면은 이상할 것 같아. 내 상태가. 시작하자마자 바로 뒤지는 클래스부터. 어, 내가 지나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. 어, 너가 지나면 이렇게 된다고. 어때? 너 빨리 진화해, 곡궁아. 마활이 데려오면. 잠깐만, 근데 나 궁금한 게 생겼어. 아, 아니구나. 능력치는 역시 얘가 더 좋아. 안돼. 꺼지랑 깨. 잠시만요. 네, 됐어. 야, 이거 바, 계속 바뀌니까 좀 이상하다, 착시가. 야, 근데 나 스킬을 안 쓰고 있었네? 야, 내, 니, 내가 네 뒤에 숨어서 이렇게 약한 는 개뿔 마활을 쏜다. 마활. 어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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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아주 신기한 게 있어. 봐봐. 볼 때는 한 개야. 분신술. <laughs> 아주 신기하죠? 이거 할까? 이거 할까? 이거 할까?
따당. Oh my god. 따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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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으면 좋네, 그래도. 맞지? 연습적으로 쏜 산탄총. 아. 아이, 근데 근접해야 돼. 왜냐면 샷건은 근접이거든. 됐다. 자꾸 문제가 생겨. 아, 너는 마을로 깔끔하게? 야, 나 진짜 죽으면 슬플 것 같다, 이제. 아, 야, 나 그 블랙홀 미사일 그거 내가 어떻게 얻은 건데? 내가 전재산을 투하해가지고, 어, 얻으려고 내가, 아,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네가 날 비치, 으. 난 네 뒤에서 이거 쏠게. 얘 방패 역할도 된다는? 봐봐. <laughs> 나 방금 얼음 날려왔는데. 봤지? 원래 얼음을 맞아서 내가 얼었어요. 어. 아프네. 간지러워, 씨. 야, 근데 신기한 거 봐봐. 그냥 클릭하면 한 개 날아간다? 조금 누르면 이제 좀 더 개수가 많아지고, 완전 많이 누르면, 이렇게 꼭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, 엄청 많이 날아가. 아이씨. 아니야, 아니야. 이건, 이건 많이 써봤잖아. 어. 어이. 그 다음 흰 수문보다는 레이저가 더 좋으니까. 인터넷 소년이 되게 좋거든? 아니면 클리너 그거 가져올 걸 그랬나? 어, 마화를 쓸까? 오, 야, 이거 한 번에 십오 데미지 들어간다. 야, 방금 봤지? <laughs> 내 주변에 화살 갑자기 생겼다 사라짐. 자, 보스 잡으러 간다. 야, 보스 잡으러 왔다. 좀 있으면 보스가 내 눈앞에 나타날 거야. 나 내 스킬을 써야 되는데 자꾸 안 써. 사실 쓰려고 했는데 쓸까 말까 계속 고민 중이었긴 한데 이게 훨씬 좋죠. 그냥 넌 죽어.
아, my god, oh my god, 오케이. 한 번에 삼십 데미지. 삼에다가. 야, 그러고 보니? 아, 너는 꺼져요. 아, 배트맨 나 싫어. 난 배트맨이 싫어요. 왜냐면 쟤는 효율이 안 좋아. 페카, 페카랑 천공의 기사랑 이제 그 딴 애들이 좋지. 제일 안 좋은 애가 쟤야, 배트맨. 애들, 왜냐면 용병들이 한 번밖에 안, 안 때리거든? 제, 제가 그, 쟤도 그럼 한 번밖에 안 때릴 거 아니야. 그럼 기관총을 한 대 때려봤자 삼밖에 안 될 텐데 쟤, 쟤 해봤자 뭐해 솔직히. 내 욕하는 건 아닌데 진짜 쟤 있어봤자 소용이 없어. 배트, 실제 배트맨 빼고. 아니, 야, 애들이 연속적으로 고, 공격하려고 한 적이 없어 솔직히. 그대 동안 내가 경험담을 말해보자면. 그 들어가자마자 써야지. 붕, 붕, 붕. 니 혼자 뭐해? 제 벽이 끼인 거였어? 따당, 따, 응. 나의 보막. 어, 꺼지세요. 안 돼요. 아, 아파요. 이건 아니야. 아, 상대, 씨. 야, 나 이것도 안, 안 해봤지? 이것도 한 번에 두 개씩 나가는데. 야, 근데 궁금한 게 생겼어. 아, 아니구나. 야, 이건 근데 삼 데미지 하니까 한 대마다 치명타 또, 아무리 치명타가 뜨더라도 한 번에 육밖에 못 넣는데? 저거 그냥 이거랑 똑같아. 연속적으로 쏜 산탄총. 산탄총에서 그냥 그게 권총형이 되는 거. 야, 도대체 너 얼마나 뿌린 거니? 안 돼, 오지마! 오지마! 안 돼, 아니, 방패막 소환! 어. 내가 오직 방패뿐이었니? 어. 안 돼. 어? 이건 백 퍼센트 수정개다. 얜 분명 개다. 맛있는 꽃게. 들어가자마자 쏴야 돼. 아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아, 아파요. 맞지도 않았지만. 아. Oh my god. 아. 아. 근데 만약 포탑 설치하면 안 좋은 점이 얘 그 체력 채울 때 공격 괜히, 아, 잠시만. 에이, 스마, 에이 스마사, 따당, 에이, 따당, 에이, 치사지나? 어, 치사하지? 어, 어때, 어때? 어? 야, 방금 근데 왜 체력이 채워져?
이, 아, 아, 죄송해요. 아, 안 돼, 안 돼. 야, 미쳤어, 너. 안 돼, 아, 안 돼, 안 돼. 야, 안 돼, 안 돼. 여기서 그냥, 야, 니 피 채워주니? 너 왜 그래요? 아, 잠시만, 나 뒤질 순 없어. 여기서 이렇게 쉽게 죽을 수는 없어. 아, 안 돼요. 제발. 야, 이 포탑 설치하는데. 아, 아, 꺼지세요. 안 돼. 아, 얘 어쩌라고, 나보고, 씨. 야, 제발. 너 수그리지도 않고 있는데. 아, 안 돼. 무적 타임에 니 죽여버린다. 아, 나 진짜 안 죽으려 했는데. 아, 진짜 로켓 런처, 씨. 로켓 런처 떠주네, 씨. 아, 역시 내가. 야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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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한 턴, 한 턴 없애줬어. 저 님이. 야, 둘 다 오다. 둘 다 오다. 오다. 오대가르마, 오대가르마, 오대가르마. 뒤져주세요. 주세요. 바주카퍼. 솔직히 이거는 바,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. 바주카퍼랑 이제 뭐라 해야 되지? 그래, 권총 비슷한 거라고 생각. 야, 근데 이거 만약에, 아, 이거 그냥 뺐어. 나 이거, 야, 아, 아, 자. 솔직히 로켓 런처가 그, 그나마 바주카퍼류에선, 나 왜 저따 쏘니? 제일 좋지. 바주카퍼류에서 제일 좋지. 체력 물레 지금 떠서 뭐하냐? 야, 그때 떠주지, 씨. <laughs> 어, 그때 떠주지. 야, 근데 솔직히 쟤 진짜 노답이야, 수정계는. 그렇게 그냥 눈에 유, 유원 딱 떴으면은 얼마 좋아. 노답. 틀린다. 초록방울 맵 쓴 적 없지.